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도롱테 목소리 조경철입니다. 도롱테 목소리는 어, 도롱테가 예전 굴렁쇠 방언이에요. 예전에 저희 조상님들은 이제 대나무로 만들어서 굴렁쇠를 갖고 놀았거든요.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굴렁쇠를 갖고 그 안에 언어를 담고 싶었어요. 계속 굴러가고 진행되고 지내왔던 것들이 기록으로 남겨지고, 그래서 어, 굴렁쇠에 대해서 매력을 좀 빠져서 이 도롱태의 목소리로 단체를 만들고 싶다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되게 간단했어요. 어느 순간 집에 돌아왔는데 제가 가족을 못 돌보고 있는 걸 발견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어, 안으로 들어가자 했는데 그때 마침 사업을 발견하게 됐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아이고, 닦고 나면 반짝반짝거리니까 닦으려면 신이.
영상은 저희 할머니가 어, 청소 노동자셨어요. 아파트, 상가 이렇게 총 십사 년을 하셨는데 사업이 선정되고 하다 보니까 그 해 영상을 찍는 달에 어, 급하게 퇴사가 결정돼서 그 퇴사를 앞둔 할머니가 일을 대하는 태도랑 그때까지 여태까지 일을 해왔던 루틴 같은 걸 엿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인 것 같아요. 어, 어, 좀 마음이 좀 어, 힘든데 <laughs> 그, 아우, 아, 근데 너무 고마우신 분이고, 제가 이렇게 할머니가 밝게 인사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그런 거 옆에서 본받은 것 같아요. 그냥 자연스럽게 이걸 따라해야지 이게 아니라 저도 어느샌가 바깥에서 나갈 때 인사를 엄청 좋아해요. 이런, 이런 제 모습을 갖게 해주신 것도 너무 고맙고, 그냥 지금까지 저를 이렇게 길러주신 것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제 시청하겠습니다. 준비됐습니까?
네. 언제 시작했냐고? 몇 살에? 지금 내가 지금 십사 년 됐으니까. 이건 은영 엄마인데 밤에 찍어갖고 이렇게 안 나왔어.
<laughs> 아니, 지금 게 아니라 흔들린 것 같은데?
저기서 찍었는데.
카메라가?
내가 잘 찍는데 사진.
아이, 창피해.
왜 창피해? <laughs>
이거 아파트 청소하는 걸 이거 이런 데서 찍는다는 게 너무 창피스러우네.
아이, 창피하지 마.
아이. 조금 쉬어야 돼. 아고 싶다. 여기 들묻지 마, 일어나.
<laughs> 왜 일어나?
카, 카메라 많아 여기. <laughs> 어, 이제 운동은 했어. 어이구.
꽤 길게?
어.
어. 네, 조금 뺄까 하다가 귀여워서. 아, 저것도 다양해요, 베리에이션이. <laughs>
아이고.
어머니 둘째 며느리 어, 은하예요. 음.
알아요, 박은한지.
저 어머니 보면서 항상 어, 어머니 며느리로 살면서 배우는 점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.
음, 다행이다.
음, 오면은 어머니처럼 하면 그 참 잘하는 시어머니가 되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해왔거든요, 어머니. 그래서 음, 어머니 며느리로 이렇게 들어와서도 좋았고, 경철이가 <laughs> 이렇게 커가지고 할머니 일상을 찍어준 영상을 하는 것도 기특하고, 또 어머니 일상을 이렇게 가까이에서 음, 볼 수 있다는 것도 되게 경철이한테도 고마웠고. 하고 있어들 이렇게 예, 하고 있습니다.
어, 어. 사랑합니다. 널 손주, 손녀, 아들, 며느리 사랑합니다.
어머니 이렇게 건강하게 저희들 살아갈 수 있게 어머니가 또 밑바탕이 되어주셔서 저희 이렇게
고맙습니다.
들려?
행복하게 살고 있어요, 어머니. 앞으로도 어머니 계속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사시길 기원드려요.
예.
건강하세요, 어머니.
이거야?
사랑합니다.
너무 행복하고 너무 어떻게 할지 몰라서 <laughs> 진짜 눈물이 나요, 진짜. 내가 이런 날이 진짜 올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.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이런 날이 또 왔으면 좋겠고 추억이, 추억을 만들어서 너무 행복하고 고맙습니다. 진짜 미화원들 여러분들한테 코로나에 힘들고 날씨 추워서 힘들고 몸 조심하고 건강하게 착실하게 일하셨으면 고맙습니다.
근데 할머니가 일을 대하는 태도? 이런 거를 볼 수 있어서 너무 고마워, 고마움을 전달하고 싶고 돌봐줄 수 있었는데 그런 걸 못해서 좀 미안함도 있고 그런 걸 좀 받아 전달하고 싶어요. <laughs>